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오늘은 휴대용 게임기 아랑전설을 알아볼게요. 게임보이와 게임기어로 출시되었죠. 타카라가 이식을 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게임보이용이라 게임기어는 나중에. 팩 제일 앞에는 여덟 명의 캐릭터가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랑전설 투, 사천왕 포함 총 열두 명의 캐릭터, 옆면도 아랑전설 투, 뒷면은 슈퍼게임보이 대응된다고 나와있네요. 이제 열어볼까요? 안에는 매뉴얼과 귀여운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카트리지가 너무 이쁘네요. 뒷면은 Made in Japan. 이제 매뉴얼을 볼게요. 매뉴얼을 열면 제일 먼저 주인공 삼 인방이 반겨줍니다. 그리고 간단한 조작 설명이 있죠. 각 모듈별 설명과 에스지비 대응, 게임 화면과 각종 설명이 있습니다. 여기는 각 캐릭터들의 기술 목록, 테리, 조, 앤디, 마이. 뒷장은 주베이, 빅베어, 친신잔, 그리고 한국의 김갑환, 그리고 사천원 나오죠. 통신 케이블로 이인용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플레이 해봐야죠. 팩을 꽂아줄게요. 정겨운 닌텐도 로고 띠링, 그리고 제작사 타카라. 오프닝 보시죠. 일 편 세 명의 주인공이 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뭔가 결의를 다지는 모양입니다. 화려한 오프닝과 타이틀 화면, 스토리 시작. 저는 여덟 명 중 테리를 선택하겠습니다. 김갑환과의 대결. 그 당시 이렇게 안 보이는 흑백 화면으로 즐겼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도 게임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초기작이라 조작감이 묘하게 뻑뻑합니다. 필살기가 말풍선으로 표시되는 것도 특징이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